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요즘 유- 영상을 자주 올리는데 오늘은 소원이 놀이터에서 만든 토토네 대청소를 한번 해볼 거예요. 네, 토토, 토토를 커비로 바꿨어요. 자, 그러면 상황극으로 고고고! 아잉, 오늘 어, 이틀 뒤면은 숙제, 숙제도 끝내야 되고. 아잉, 너무 좀 싫은데. 음, 보자. 숙제가, 음, 내가 되고 싶은 직업 쓰기. 어, 나는 경찰관이 되고 싶습니다. 아, 아닌데. 음, 꾸겨, 꾸겨. 아이, 이 버려. 다시, 다시. 종이, 종이 뽑아야지. 윙. 아, 나왔다. 자, 제 꿈은, 음, 뭐하지? 아, 아, 생각이 안 난다. 아, 소방관이 되는 것입니다. 아, 근데 소방관은 좀 어려운데. 꾸겨, 꾸겨. 아, 생각이 안 나. 내일 해야지. 음. 아이, 배고파. 냉장고에 좀 볼까? 우와, 엄청 맛있는 게 많네. 바나나랑 생, 생선, 참치랑 우유랑. 우와, 내가 좋아하는 요구르트도 있네. 그리고 토마토, 토마토 수프도 있고. 헤헤, 다 먹어야지. 먼저 참치. 아, 맛있겠다. 띡띡띡 됐다. 음. 아, 쓰레기통이 어디 갔더라? 음, 여기다 놔야지. 바나나. 음, 아, 다 먹었다. 아, 바나나 껍질 남았는데. 어, 어떡하지? 음, 이렇게 생선이랑 같이 모, 모아놓으면 되겠지? 우유! 아, 맛있겠다. 꿀꺽, 꿀꺽, 꿀꺽. 아이, 봉투 남았는데. 아, 어떡하지? 음, 그냥 이렇게 쓰레기끼리 모아놓자. 아, 됐다. 그 다음 토마토 수프. 아, 맛있다. 이렇게 쓰레기끼리 모아놓기. 그리고 마지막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요구르트. 아, 맛있겠다.
음, 다 마셨다. 쓰레기끼리 뭐하네. 아, 치, 띵동, 띵동. 아, 오늘 친구 오기로 했나. 네. 아, 안녕. <laughs> 랄라라. 어, 아야! 아이, 베개가 넘어져. 아니, 가방이 넘어졌네. 에이, 내일 하면, 조금 이따가 하면 되지 뭐. 그러면 같이 베개 싸움하자. 나는 이불로. 히히히. 예! 아이, 친구도 갔는데 뭐하지? 아, 근데 지금 몇 시지? 어? 음, 어! 아, 시계가 떨어졌네. 아이, 어쩔 수 없지. 음, 프린트기. 아, 그럼 나는 프린트기로 그림이나 그릴까? 영차, 영차. 어쩌쩌쩌쩌. 어, 프린트기가 떨어졌다. 히히. 여기 그림 그려야지. 하트, 꽃, 나무. 아, 너무 재밌다. <laughs> 아, 그림 그리기도 다 했는데. 음, 뭐하지? 음, 맞아. 아, 다 했다. 음, 아, 화장실, 화장실. 이제 진짜. 이야. 해, 다 했다. 진짜. 휴지로 닦아야지. 음, 아, 이거 세탁해야 되는데. 아, 내일 하면 안 되나? 그래도 오늘 해야지. 에이, 진짜. 어! 에이, 떨어진 김에 내일 해야지. 아, 씻어야겠다. 짜짜짜. 끄, 뜨, 티티티티. 머리카락 없는 머리. <laughs> 아, 다 했다. 자, 그럼, 아, 세수, 세수 스펀지로. 아, 됐다. 아, 수건, 수건. 뒤, 뒤에도 닦고, 머리도 닦고, 발도 닦고. 아, 됐다. 음, 아, 마당, 마당에서 놀까? <laughs> 재밌겠다.
랄랄라. 어? 이거 뭐야? 아, 옆집에 토토가 내 벽에, 우리 집 벽에 낙서했잖아. 아, 이거 뭐야 진짜. 너무해. 토토 천재라니. 이 진짜 닦고 싶은데 물티슈가 없네. 음. 어, 나 줄타기 해볼까? 짜짜짜짜짜짜짜. 오, 짜짜짜. 오, 재밌다. 아, 다, 아, 줄타기 정말 재밌었어. 어, 꽃에 물 줘야 되는데. 아이, 귀찮으니까 내일 해. 에이. 아, 음. 띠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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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링. 어? 엄마잖아. 어, 무슨 일로 전화하셨지? 어, 엄마 왜요? 아, 엄마, 내일 놀러 갈 건데 집 깨끗이 청소했지? 집 깨끗이 하면, 깨끗하면 다행이고. 나 엄마 내일 놀러 갈 거니까 집 깨끗이 해놔. 알겠죠? 알겠지? 네, 네, 엄마. 어, 어떡해, 어떡해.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 안 돼! 아, 어떡해, 내 핸드폰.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액정 깨진 거 아니야? 아, 깨졌잖아. <laughs> 이 너무, 이. 그러면은 청소해야지. 음, 어, 잠깐만. 근데 지금 밤 여덟 시, 아니, 밤 아홉 시인데. 식, 음, 자야지. 음, 잘 잤다. 띠링, 띠링. 어, 전화 왔다. 어, 엄마네. 무슨 일이시지? 아, 카비야. 네, 엄마. 어, 집 정리 잘했지? 네, 갑자기 왜요? 갑자기라니. 어제, 어제 엄마가 집 놀러 가기로 했잖아. 헉, 어, 맞다. 어떡하지? 자, 그럼, 그러면 청소 열심히 해놨지? 그럼 엄마 한 시간 뒤에 갈 거니까 집 깨끗이 해놔. 알겠지? 어, 네, 엄마. 아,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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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나 집에, 나 집 깨끗이 안, 안 하면은 엄마가 화낼 텐데, 어떡하지? 음, 일단 청소부터 해야겠다. 자, 이불. 자, 자, 잠깐만, 안 되는 잠깐만 여기 내려놓고.
자, 자, 그 다음에 일반 쓰레기도. 아, 근데 내 액정 진짜 어떡하지? <laughs> 아잉, 편의점에서 사야지. 짜짜짜짜짜. 으아! 바나나 껍질이 여기 있었네. 음, 본 김에, <laughs> 본 김에 하자. 자, 다시 집으로. 안대도 줍고, 이것도 다시 올려놓고, 프린터도 다시 여기 하고, 캔, 캔. 그리고 가방도 다시 세워놓고. 아이, 어제 생, 어제 생선이랑 토마토 스프 맛있었는데. 자, 그러면 자, 플라스틱, 종이, 오, 음, 아! 책상 청소해야지. 축축축축축축. 냉장고도 빡빡빡빡빡. 침대 밑에도 빡빡빡빡빡. 창문도 빡빡빡빡빡. 소파 밑에도 빡빡빡빡빡. 자, 그럼 화장실로 가볼까? 응? 어. 오늘이라도 해야겠다. 자, 먼저 캡슐 넣고 수건도 넣고 시작! 잉. 아, 드디어 다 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캡슐 세제, 음, 비누기만 다 빠졌네. 이따가 비누 사와야겠다. 자, 여기에 이렇게 걸어놓고, 아, 아, 이거 비누 묻었네, 스펀지에. 자, 여기에 있자.
여기에 음, 됐다. 그러면 여기에 놓고, 아, 내가 어제 휴지 쓰고 떨어뜨려 놨구나. 아하하하. 자, 그러면 휴지도 이렇게 놓고, 아, 비누, 비누. 음, 비누도 이렇게 놓고. 자, 그러면 물 좀 내려볼까? 됐겠지? 어? 뭐야? 아직도 남아있잖아? 아, 막혔나 보다. 잠깐만, 이거 내려놓고 뚫어뻥으로. 이야! 이야! 어, 됐다. 어, 어느 틈에 됐지? 자, 그러면 똥물 됐으니까 새로운 물로 바꾸기. 자, 그러면 어, 플라스틱이 떨어져 있네. 음, 됐다. 아, 이거 진짜. 아니, 근데 이거 어제부터 있었네. 이거 자꾸 기분 나쁘네, 이거. <laughs> 자, 그러면 몇 분 남았지? 음, 깨진 액정 보기. 음, 십 분 남았네. 그럼 십 분 동안 씻어야겠다. 음, 화장실. 음, 아, 맞다. 화장실을 안 닦았네. 빡빡 타임. 이야! 여기 뒤에도. 이야! 비누도 빡빡빡. 자, 그러면 이거는 여기에 두고, 아, 빨리 씻어야겠다. 십 분 정도 남았으니까. 따뜻한 물, 짠! 거품거품. 다시. 됐다. 수건도 제자리에. 음, 음, 개운해. 음, 근데 이제 엄마한테 됐는데. 음, 오 분 남았네. 그러면 숙제 좀 하고 있어야겠다. 프린터기로. 지, 짠, 됐다. 이걸로, 연필로. 음, 나 진짜 뭐하지, 근데? 아, 아! 딸기 농장 사장님이 될 것입니다. 됐다. 그럼 이제 가방에 넣어야지.
흠, 어? 이제 시간이 다 됐네. 흠. 커비야, 엄마 왔다. <gasps> 집이 엄청 깨끗하네. 아, 네, 엄마. <laughs> 그럼 엄마 좀 구경해도 되겠니? 네, 엄마. 저 마당에 가서 놀고 있을래요. 와, 집이 엄청 깨끗하다. 어, 냉장고에 아무것도 없네. 그러면, 어, 핸드폰 액정이 깨졌잖아. 에이, 내가 다시 사와야지. 딴딴딴. 커비야, 엄마가 액정 새로 사왔다. 이히. 여기에 두고, 어, 시계도 아주 깨끗하네. 어, 프린터기도 아주 깨끗한가? 한, 하네. 어, 어, 안대가 참 귀엽네. 우와, 캡슐 세트 두 개나 있네. 어, 잠깐만. 아, 이거 비누기가 다 사라졌잖아. 사와야지. 비누기, 비누기. 사왔다. 됐다. 우와, 제자리에 아주 잘 놓아졌네. 아, 화장실 가야지. 아, 잘했다. 어, 내려갔겠지? 어, 안 가네. 아, 방개 또 막혔나 보다. 쭈쭈쭈쭈쭈. 따따따따따. 어, 다 됐네. 자, 그러면 커비야. 네, 엄마. 내일 학교 가지? 네. 아, 그렇구나. 알겠어. 아, 엄마가 갔네. 음, 가짜로 밤 됐음. 아, 밤이 됐네. 자야겠다. 음, 잘 잤다. 음. 이제, 음, 여덟 시네. 여덟 시 삼십 분 동안 티비 봐야지. 자, 여기에 넣고, 핸드폰 넣고. 히히, 재밌다. 음, 아, 재밌다. 어, 삼십 분 다 됐네. 아이, 또 학교 가야지.
아, 여러분, 그러면 오늘 마무리로 숙제 감사할게요. 네, 선생님. 자, 가방에서 숙제 꺼내세요. 네. 자, 자, 자. 여기 있습니다, 선생님. 그래. 음. 아, 멋진 꿈이네요. 그러면 모두 학교 잘 가세요. 아니, 모두 집에 가, 잘 가세요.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토토네 하우스, 토토네 집 대청소를 해봤는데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뒤에는 음, 청소 요정이 있는데요. 잃어버렸어요. 자, 그러면 재미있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